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소망교회 2021년도 7월 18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오늘 마귀의 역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기도의 필요성을 잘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왜 할까요? 도움받기 위해서죠. 또 영적인 호흡이 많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도움을 요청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마귀의 역사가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마가의 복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 치유받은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예수님을 접한 사람들이 원래의 증언들, 거기에 원복음에 마가가 끼어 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예수님의 기적에 관한 것인데 많은 치유 역사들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는지를 나열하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그 이야기의 공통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다가온 사람들의 증상을 소개하고 또 그 심한 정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까지 그 과정을 얘기해 줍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언어들이 아주 생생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의 진행이 대충 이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꾸짖어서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누구에게? 마귀에게. 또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또 2장에 보게 되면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3장에 이르시되 한가운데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5장에 귀신 들린 그 귀신 들린 자에게 이르시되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혈루증 여인에게 5장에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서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야이로 딸에게도 그랬죠. 달리다 쿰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또 6장에도 게네사렛에서 많은 병사들을 고치고, 또 7장에 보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원격으로 치료하시는데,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또 귀먹은 자, 말더듬는 자에게 에바다 하시니 열리라, 그런 뜻입니다. 또 베데스다의 맹인을 8장에서 고치시고, 또 9장에서는 간질병 환자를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빠지고 이렇게 자살 시도를 많이 하는 그 귀신에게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10장에서 맹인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저가 보게 되어서 예수님을 쫓으니라. 그러니까 미래적인 어떠한 것도 아니고 어떤 상태를 갖다가 이 병 고치는 그런 행위도 아니고 명령입니다. 쫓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고침받은 자에게 행동을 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사단의 역사가 있었죠? 그것은 몇 가지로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죄에 눌렸습니다. 마귀는 누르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어깨를 누르고 그러면 답답하죠. 마귀들이 그렇게 우리 어깨를 누르고 있다. 무언가 실수할까? 자유롭지 못할까? 그렇게 주저하게 만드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무게가 더해서 남들보다 더 무겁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쁨이 없습니다. 사단은 우울하게 만드는 역사가 있습니다. 깔깔대고 웃는 그 기쁨이 아니죠. 진정한 해방을 맛보지 못하고 항상 스트레스와 억압에 시달리는 비정상적인 상태가 지속되도록 만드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마귀는 뇌의 정상성을 갉아먹는 그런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갖 실수와 범죄를 유발하게 만듭니다. 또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쓸데없이. 그렇게 해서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항상 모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합니다. 마귀는 질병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질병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우리 현대의학에서는 무슨 무슨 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못한 많은 병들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관리를 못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문제들이 오는 것이지. 외부의 침투로 인해서 공격이 오는 것이죠. 또 환경과 문제에, 그 환경과 생태의 문제에서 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에서 우리가 캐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요. 과거의 잘못과 어두웠던 그 행실에 묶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과거를 발목 잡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삶을 비관적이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그 일 때문에 그 일을 똑바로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를 집착하게 만들고 자책하게 만드는 그 역사가 바로 마귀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온갖 관계를 어지러뜨리게 만듭니다. 어그러지게 만드는 이 역사, 이것도 또한 마귀의 역사입니다. 관계성을 해치는 역사죠. 가족과 형제와 이웃과의 관계성을 해칩니다. 우리가 그 실마리가 있지만 그 실마리를 제대로 풀지 못하게 하는 것, 마귀 역사입니다. 그 안개가 걷혀야 되는데 걷히지 않고 터널 속에 계속 갇히는 것 같은, 개선을 하고 싶으나 개선이 진행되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마귀의 역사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사회에 낙인이 있었습니다. 사단은 사람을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낙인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실 문둥병자나 세리나 창녀나 이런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낙인 찍힌 사람들이죠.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형제로, 친구로 받아주었습니다. 율법적으로는 일반인들과 어울릴 수 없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접촉했고 그들을 고쳐주었고 그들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서 제가 명령한 단어들로 이렇게 나열했었는데 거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단에게 꾸짖어서 쫓아냈다는 것이죠. 나가라, 나오라, 가라 이렇게 명령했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에게도 명령하셨어요. 너 다 치료했다라는 어떤 상태 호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라, 가라, 짐 싸라 그런 얘기지요. 같은 명령이지만 굉장히 자발적인 그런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귀신에게도 자발적으로 나가도록 했고 또 어떤 귀신은 예수님 오니까 자발적으로 나갔다고 되어 있어요.
또 사람에게도 명령하기를 강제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명령은 했지만 스스로 무언가를 본인이 의지적으로 무언가를 하도록 하는 단계를 꼭 만들어 주셨어요. 달리다 쿰, 라이즈, 일어나라는 거죠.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바로 우리 감싸여 동여맨, 그 붕대맨, 그 죽었던 자에게 하신 말씀이었어요. 예, 어떻게 얼핏 보면 이해가 안 되죠. 묶였는데 어떻게 나오냐고. 그렇지만 여긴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단을 쫓아내는 것도 우리 자신이어야 됩니다. 그 상황을 빠져나와야 되는 것도 바로 우리 자신이어야 됩니다. 주체적으로 우리 자신을 기회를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안주하지 말고 반응을 보이는 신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즉시로 제자가 되어서 일행이 되어서 따랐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1장 17절에 시몬과 안드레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나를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신교도에 다 가봤지만 예전엔 더블백 메고서 자대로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자대를 가다가 엄한 얼차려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더블백 메고 가다가 뭐 엎드려 뻗쳐 뭐 좌로 굴러 우로 굴러 하는데 잠깐만요, 이 더블백 좀 똑바로 고쳐놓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즉시로 따르는 이러한 어떤 행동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이 점을 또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에 그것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 해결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빛을 내 안에 모시는 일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모시면 우리 그림자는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사단은 거꾸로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동안에 어둠이 있었던 것은 너 때문이다, 나 때문이다 라고 이 책임을 전가하는 거죠. 거꾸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도 우리가 내 책임을 전가하기가 힘드니까 그것을 사단의 잘못으로 돌립니다. 이것은 창세기 1장에서 이미 얘기한 것처럼, 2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것은 아담과 뱀과의 대화 같습니다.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가 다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자신의 스스로 무엇인가를 해야 됩니다. 자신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단 얘기하지만, 사단은 마귀 역사 얘기하지만 그것의 책임은 본인에게 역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단의 역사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귀신 들린 사람들은 일반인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는 특수한 예외적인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 귀신 들린 사람만 가지고서 우리가 얘기할 때 우리 나와는 제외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가 그런 요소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안 되고 좀 더 폭넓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첫째는 이것들이 어떤 힘이냐? 바로 환경적인 요인들이다 생각합니다. 주변 사람도 환경적인 요인에 해당하겠죠. 남들이 다, 남들도 그렇게 살아, 너 그렇게 살아, 그냥 적당히 그렇게 하고 말아, 이렇게 얘기하죠. 또 외면도 하죠. 남들이 다 외면하는데 너도 외면해, 이렇게 말이죠. 두 번째는 자신의 습관입니다. 이 습관, 나는 이런 성질이라 원래 고칠 수 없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내 성격이 원래 이래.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잘못됐다고 한다면 우리가 고쳐야 되는 것이 맞죠. 그걸 못 고치겠다고 하는 것은 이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갈구거나 때리는 것이 내 습성이야, 내 성격이야, 나 그거 못 참아. 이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그것은 바로 마귀 역사다. 정당화되지 않는 것을 정당화하려고 하니까 마귀 역사죠. 어떤 사람은 게으르고 또 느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잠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이 모든 사람들 갖다가 자기 기준에 맞춰서 움직이게 만들려면 너무 힘든 것이죠. 그건 잘못된 거죠. 부정의한 것이죠. 그래서 일부러 게으름 피고 빠지려고 하는 뺀질이와 이런 원래부터 행동이 좀 느리고 많이 어눌한 사람하고는 차별을 둬야 되지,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독단적으로 자기의 의를 세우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른 의가 무엇인가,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이 바로 신앙인이에요. 그 신앙인이 고민하는 사람이거든요. 세 번째는 부절제와 불순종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이 마귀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마귀의 역사가 보편적인 것으로 받아들일 때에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불순종하게 만드는 이거 자체가 원래 마귀 역사예요. 사단의 역사예요. 우리가 그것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대답에 있어서도 애매한 태도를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그 죄인들이 하는 얘기들이 다 이 마귀 역사의 게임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애매한 태도, 미적미적되는 태도, 나태한 태도로서 하나님께 대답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연이든 사회인이든 살아가면서 이기심과 욕망과 욕심으로 덮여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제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러한 역사가 있다는 사실, 그 눌림에, 그 역사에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악을 사랑하고 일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떤 자기 속성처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누구의 탓으로 돌릴 것이 아닙니다. 자기 탓입니다. 회개로서 90%를 자신이 제거한다고 해서 깨끗해졌을까? 아닙니다. 그 10% 하나 남겨졌다고 생각합니다. 10%는 왜 남겨졌을까? 바로 그 자신을 주님 앞에 완전하게 순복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10%가 주님께 맞춰지려면 우리가 부단히 우리 자신의 것을 바꾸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질도 바꾸고 하나님의 것으로 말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말이에요. 천국 시민으로 말이죠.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가가 본 것처럼 즉각적인 변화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사도 바울의 말을 빌리면 우리가 답을 있습니다. 우리가 버릴 것들을 버려나가면 됩니다. 우리가 죽여야 될 것 혹은 버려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등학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안에서 종노릇하였더니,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드는 것, 말하자면 마귀 역사가 있는데 그 마귀 역사에서 탈피하려면 이 초등학문을 버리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늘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버리거나 우리가 죽여야 할 것, 그 두 번째는 바로 정욕에 휩싸인 육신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육체를 따르는 것을 금하라. 아멘. 육체는 이러한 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죄된 몸을 가르칩니다. 성서의 전문적인 용어입니다. 그러므로 이 죄된 속성을 따르는 이 습성을 버리라, 그런 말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 세상을 대하여 이러하니라. 오직 새로 지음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아멘. 여기서 바울이 세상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월드, 지금 말하는 이런 보이는 이 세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 또한 죄된 세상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거기서 변화되어서 사는 것도 나 자신이잖아요. 나 자신도 이 세상에 살잖아요. 분명히 구별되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해 봅니다. 예수님이 한 방의 말씀에 해결해 주십니다. 반면에 마가는 예수님께서 진흙을 눈 가운데 이렇게 붙이시면서 미적미적대는 장면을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러한 장면들을 빼버렸어요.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것, 주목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신 그 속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진흙으로 이겨서 눈에 붙임으로써 낫게 하신 그런 장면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에서 보여주는 그 이야기는 율법에 빠진 유대인들을 그 자신의 죄의 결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질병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죄라고 보았다는 거예요. 나면서부터 소병된 자를 죄인 취급했다는 얘기예요. 죄가 원래부터 죄로 지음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단의 사회적인 통념이 그 사단처럼 사람을 옥죄고 옥죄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귀신이 아니고 참 하나님만이 우리를 진정하게 이끄실 수가 있습니다. 해방으로. 예수님이 바로 참 하나님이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너는 여기까지밖에 안 돼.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끝이야. 이런 한계를 정하는 거. 넌 대충 그렇게 살아. 이렇게 하는 것. 그거 바로 우리에게 얼마나 억눌리는 소리입니까? 바로 그러한 것이 그 사회적인 통념으로 인해서 그 사단처럼 그들을 해방이 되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성령의 역사를 주신 것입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탈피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극복해야 됩니다. 마가의 복음은 바로 첫 절에서 바로 요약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마가의 복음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첫 줄이 핵심이고 나머지는 다 그것에 대한 설명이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1장 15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1장 1절의 핵심은 그거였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야, 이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예수는 그리스도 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는 역시 복음이다라고 하는 얘기죠. 여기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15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게 핵심입니다. 그 나머지는 다 그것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의 효과는 언제 나타나느냐? 즉시 믿을 때 즉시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도 그 비결도 즉시 나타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그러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즉각적이고 능동적으로 반응하고 변화를 일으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귀신에게도 역시 명령하시고 빠른 동작을, 빠른 결과를, 움직임을, 결과를 나타내도록 요구하시지만 우리에게도 역시 그러한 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우리가 반신반의하면서 살고 있고 우리 행동을 거두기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명령을 듣고 그것을 반응을 일으키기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바로 거기에서 우리의 문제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게 있어서 이러한 것이 부족합니다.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오. 내게 좀 더 능동적인 반응을 일으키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단의 눌림이 있습니다. 눌림 때문에 제가 바르게 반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분명히 여러분 스스로, 우리 스스로가 반응을 일으키고 우리가 행동하는 주체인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변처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소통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성서에 나와 있는 대로 성령인 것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 역시 그리스도이십니다. 마귀의 역사를 그치게 하고, 아니 끊게 하고, 또 오직 주님 주시는 능력과 축복을 마음껏 발휘하고 받아서 기도할 수 있고 주님께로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해방함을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도 그렇고 평일도 그렇고 그날이 그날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 역사예요.
모든 날이 하나님께 주신 첫 창조의 날처럼 우리가 반응을 해야 맞습니다. 군중 속에 끼어있는 그런 군중 속에서도 자의식을 가지고 있는 영만이 깰 수 있었어요. 내가 주님의 옷자락 끝에만 만져도 낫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 그 의지를 가진 사람만 만지니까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중이 다 똑같은 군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자발성을 일으키고 적극성을 일으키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오늘 이 마가의 복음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함을 담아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병자와 병신과 귀신 들린 자, 소외받은 자, 그 사람들만 예수님을 필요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만 얘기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꼭 한 가지 우리에게 간절함이 부족했다는 그 사실을 오늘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모두가 다 하나님 만나고 새로움을 힘입고 또 바울처럼 그것을 극복하는 그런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역사를 끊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억눌리게 만드는, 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누르는 역사, 모든 마귀 역사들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뿌리치고 주님께 나아가고 새로움을 힘입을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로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케 하시고 주관 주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역사가 믿음을 새롭게 하고 성령을 간구하고 마귀의 역사를 끊고자 하는 모든 청년 소망 교우들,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옵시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